안녕하세요 여러분, 링플프렌즈 최은서입니다. 저는 오늘 빅데이터 교육을 갈 건데요. 비 소식이 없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빅데이터 교육 가기 전에 필요한 준비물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늘 빅데이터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은 제일 중요한 노트북이랑 지갑, 수정할 화장품하고 노트랑 필기도구, 그리고 마스크는 필수인 거 아시죠? 지금 수업 듣고 점심시간인데요. 선생님한테 빅데이터가 뭔지 한번 자세히 여쭤보겠습니다. 선생님 설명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데이터 분석 강사 김종찬입니다. 빅데이터는 산업이나 실생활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통계적인 절차를 이용해서 통계 분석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기존에 찾을 수 없었던 가치들을 뽑아내는 기술을 빅데이터 분석 기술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빅데이터 수업을 들었는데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수업 들으면 정말 좋은 게 교육 기회도 무료지만 열심히 하면 수료증도 주고 또 인턴십이랑 현장 실습 기회까지 얻을 수 있어서 더 열심히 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세요!